네, 시작합니다. Laura gets ten dollars a week. 로라는 get 얻습니다. 받는다라고 하면 되겠죠. 로라는 받습니다. ten dollars는 십 달러죠. 그렇죠. 십 달러를 받습니다. 그 다음이 중요해요. 여기는 a가요. 뭐뭐마다라는 의미로 쓰이는 말입니다. 그리고 숫자 일이라는 뜻도 포함이 되어 있죠. 숫자 일이라는 뜻도 포함되어 있죠. 그러면은 a week는 어떻게 해석합니까? 일주일마다가 되겠죠. 로라는 일주일마다 십 달러를 받습니다. From her parents. 누구로부터? 그녀의 부모님들로부터. 일주일에 십 달러면 한국 돈으로 만 삼천 원 정도죠?
어?
어, 많은 편이네요. 은근 꽤 되네요.
어, 저 일주일에 사천 원 받는데.
예. 그러니까 보통 좀 이거 이 정도면 좀 많은 편이죠, 그죠? 초등학, 초, 초등학생 용돈으로는.
나 적은 거다, 그러면.
우리 언니가 더 많은데.
But she needs more money. 하지만 그녀는 더 많은 돈을 필요로 합니다. More는 더 많은이죠. 더 많은 돈을 필요로 합니다. She wants to buy her favorite things. 그녀는 want to 뭐뭐 하기를 원합니다. 뭐 하기를? 사기를 원하죠. 뭐를 사요? 그녀의 여기 favorite는 원래 가장 좋아하는 이라 뜻이지만 그냥 우리는 가장은 빼고 적당히 좋아하는 이라고만 해석합시다.
최.
좋아하는 것들을 사기를 원합니다. 구매하기를 원합니다. She asked her parents. 그녀는 ask합니다. ask가 묻다란 뜻이 아니에요. 여기서는요. ask는 여기서 요청하다란 뜻입니다. 그녀는 그녀의 부모님들에게 요청합니다. 뭘 요청합니까? For a bigger allowance. 더 큰 allowance를. For는 그냥 해석할 필요 딱히는 없고 없어요. 뭐뭐 를이란 뜻이었어요. bigger는 더 큰이고 이게 뭘까 얘들아? 뭘 것 같아? 더 큰 뭘 것 같아? 돈을 용돈 용돈이 없다며. 그래 돈 돈을 더 필요하다며. allowance라고 읽습니다. 뜻은요, 얘가 바로 용돈이란 뜻이에요. allowance라고 읽으면 돼요. 그녀는 더 큰 용돈을 부모님들에게 요청합니다. They say no. 그들은 뭐라고 얘기합니까?
안 된다.
안 된다라고 얘기를 하죠. What she can do. 그녀는 무엇을 할 수 있을까요? 잠깐만요. 여기까지 해석 다시. What she can do. 그녀는 무엇을 할 수 있을까요? 뒤따르는 말 to요. 중요하니까 별표 하나 칠게요. 뭐뭐 하기 위해로 해석하는 to부정사라고 합니다. to 플러스 동사 원형 형태. 예, 이 얘기예요. 그러면 여기까지. 그녀는 그녀는 무엇을 할 수 할 수 있을까요? 뭐 하기 위해?
바꾸기 위해.
Change their minds. 그들의 마음을 바꾸기 위해. Their는 누구예요? 누구 누구의 마음이에요?
그, 부모.
부모님.
부모님들이죠. 부모님들의 마음을 바꾸기 위해 그녀는 무엇을 할 수 있을까요? She washes their cars. 그녀는 그녀의 그들의 자동차를 씻습니다. She does the dishes. 그녀는 do the dishes는 뭐예요? 이게
설거지.
설거지를 하다.
설거지를 하다죠.
이상했던 거지.
에휴.
괜찮았지.
Her parents, 그녀의 부모님들은요. Decide to 뭐뭐 하기로 결정합니다. 여기는 to는 똑같이 to 부정사인데 얘는 뭐뭐 하기라고 해석하죠. 그 다음 뒤따르는 raise가 중요한데요. raise는 원래 뜻은 올리다입니다. 그런데 용돈을 올린다는 말은 무슨 말이에요? 용돈을 더 준다는 말이 되겠죠.
더 준다.
그렇죠. 여기 있는 raise는 뜻은 올리다라는 뜻이었어요. 그녀의 부모님들은 그녀의 용돈을 올리기를 결정합니다. 올리기로로 합시다. 올리기로 결정합니다. decide 결정하다. From now on 이라는 표현 나와요. 어, 숙어 하나 나왔다. From now on 외워두세요. 지금부터라는 뜻입니다. From now on 따라 읽어볼까요? From now on.
From now on.
From now on.
From now on.
From
뜻은요?
지금부터.
지금부터였어요. From now on, she will get. 그녀는 받게 될 것입니다. fifteen dollars a week. 일주일에 얼마를 받는데요?
십오 달러.
십오 달러를 받는다고 합니다. 우리나라 돈은 이제 이만 원 정도가 되, 이만 원 정도 되겠네요.
좋겠다.
예, 마, 예, 뭐, 용돈 많이
와, 무서워.
<laughs> 용돈.
받는데.
용돈을 세 배로 받는 양아치야.
그 다음에 일 번. 잠깐만. 다음 문장에 들어가기에 적절한 곳은 어디일까? 잠깐만, 이거 볼게요. This plan works. 이 계획은 work는 일하다라는 뜻이 아니에요. 잘 작동했다.
마지막.
내지는 효과가 있다라는 뜻입니다.
굉장했다.
잠깐만요. 어떤, 어디에 들어가야 될까요? 이 계획은 효과가 있었다. 어, 뭐 해야 돼?
마지막.
마지막? 오, 마지막에 얘기해줘. 번호로 얘기하세요.
어, 오 번.
그렇죠. 답은 오 번이죠. 오 번이 이 자리에 들어가야 되죠. 그들은 안 된다고 말해요. 그녀는 바, 마음 바꾸기 뭘 할 수 있을까요? 차를 씻고 설거지를 했어요. 이 계획은 효과가 있었습니다.
아,
그녀의 부모님들은 그녀의 용돈을 올려주기로 결정했죠. 답은 그래서 오 번이 되는 거였어요. 그 다음에 다음 의미에 맞는 단어를 본문에서 찾아 쓰라고 되어 있습니다. 이번 과에 좀, 이번에 좀 어려운 단어가 좀 있었는데 It is money.
용돈.
돈입니다. Your parents, 당신의 부모님이 주죠.
용돈.
그것을 to you, 당신에게 every week or month, 매달이나 혹은 매주 여러분들에게 주는 거 뭐예요?
용돈.
용돈, 용돈 어디 있습니까?
Allowance.
Allowance, 그렇죠?
Allowance.
A allowance. 이거도 한번 따라 읽어볼게요. Allowance,
Allowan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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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뜻은 용돈이란 뜻이었습니다. 이 번까지 내용이었습니다. 예, 마무리 짓죠.